아, 펌이 잘 나왔나? 이거 제 다른 채널 영상인데요. 조회수가 이백팔십팔만 회 나왔네요. 이 영상 한 개로 얼마 벌었을까요? 칠백삼십만 원 벌었네요. 이 영상 올린 지 무려 천 일이 넘었거든요. 지금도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어요. 그 천 일 동안 돈 벌었어 나. 와, 천 일 동안 잠잘 때 돈 계속 들어오네. 이것도 제 영상이거든요. 동물을 맞춰보세요. 지금 떠오르는 그거 아니야. 틀렸어. 정답 아시는 분은 댓글로. 이건 조회수 이백팔십삼만 회예요. 이 두 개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조회수 싸움하고 있네요. 이건 얼마 벌었나 볼까요? 이백구십만 원 벌었네요. 아니, 아까는 칠백삼십만 원이었는데 조회수는 비슷했잖아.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하기 전에 올렸던 영상이라서 그래요. 수익 창출 조건이 달성된 이후부터 발생한 조회수에 대해서 수익이 나오거든요. 그럼 조회수 일 회당 얼마 버는 거야? 아까 이 영상 조회수 이백팔십팔만 회인데 칠백삼십만 원 벌었으니까 조회수 일 회당 얼마냐? 이백팔십팔만 대 칠백삼십만 원은 일 회당, 아, 나 문과인데. 이런 비례식 나쁜 자식. 아, 이거 잠깐 끄고 계산하고 올게요. 정답! 조회수 일 회당 이 점 오 원이네요. 아, 간만에 머리 좀 썼다. 그럼 조회수 천 회면 이천오백 원, 만 회면 이만 오천 원 번다는 거네. 근데 무조건 이렇지는 않습니다. 퇴사연구소 채널을 봐볼까요? 이 영상은 조회수가 만 삼천 회 나왔는데요. 수익이 구만 육천 원이네요. 그럼 조회수 일 회당 칠 점 삼 원이에요. 조회수가 천 회면 칠천삼백 원이고 만 회면 칠만 삼천 원인 거예요. 아니, 아까의 세 배인데? 그냥 조회수 일 회당 얼마? 딱 정해놓지 헷갈리게 왜 그랬어, 구글아. 대답해, 구글.
대답해 개코.
조회수당 단가는 천지 차이입니다. 시청 국가에 따라 다르고, 시청자 나이에 따라 다르고, 영상 길이에 따라 다르고, 컨텐츠에 따라 다릅니다. 아, 그렇구나 하고 넘기지 마시고 왜 다른지를 이해하셔야 합니다. 우리가 조회수 수익이라고 말하는 건 사실 조회수 자체에 대해서 주는 수익이 아니에요. 시청자들이 유튜브를 보다가 광고를 시청하면 구글에서 주는 수익이에요. 아니, 광고를 본다고 돈을 왜 줘요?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헝헝. 여러분, 유튜브 보다가 중간에 광고 나오잖아요. 그 광고 왜 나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그건 광고주가 구글한테 돈을 주고 자기 상품 광고하는 거예요. 그럼 왜 광고할까요? 시청자들이 그 광고를 보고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광고하겠죠. 광고주가 구글한테 광고비를 주면 구글은 그 일부를 우리한테 조회수 수익으로 주는 거예요. 오케이? 즉 광고주 입장에서는 자기 물건을 더 많이 사줄 만한 사람들이 광고를 많이 시청해야 좋겠죠. 아까 시청자 나이에 따라 조회수 단가가 다르다고 했잖아요. 아, 이제 이해가 되네. 왜냐면 시청자 연령에 따라 구매력이 다르잖아요. 쉽게 말해 오십 대 시청자가 십 대 시청자보다 구매력이 높잖아요. 그럼 오십 대 시청자가 내 영상을 많이 보면 조회수 단가가 높겠죠. 열 살짜리가 내 영상에 붙은 광고 상품을 어떻게 사겠어? 돈이 어디 있겠냐고요. 뭐라고요? 걔 재벌 사 세라고요? 시청 국가에 따라 단가가 다른 이유도 동일합니다. 미국 시청자가 동남아 시청자보다 구매력이 높을 겁니다. 당연히 미국 시청자들이 많으면 조회수 단가는 올라갈 거예요. 한국은 뭐 나쁜 편은 아닙니다. 동남아는 몇백만 채널도 조회수 수익은 진짜 적더라고요.
또한 영상 길이가 팔 분 이상이면 영상 중간에 광고를 많이 붙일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광고를 많이 봐줄 확률이 올라가는 거니 영상이 길수록 조회수 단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. 시청 연령, 시청 국가, 영상 길이가 모두 동일하더라도 단가는 컨텐츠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. 부동산이나 주식 채널 같은 건 단가가 상대적으로 높겠죠. 골프나 명품 채널 이런 것도 높겠고요. 느낌 알겠죠?
느낌 아니까.
고객이 돈을 많이 쓸 주제가 광고 단가가 높고요. 돈 안 쓰는 주제는 단가가 낮을 수 있습니다. 아, 퇴사연구소님, 그래서 도대체 뭔 채널을 해야 합니까? 조회수 단가는 높으면서도 너무 어렵지 않으면서도, 아, 뭔 말인지 알잖아요. 하나만 추천해줘요. 사실 제가 진짜 추천하는 주제가 하나 있긴 한데 여러분만 조용히 들으세요. 그건 바로 드라마 유튜브. 뭐라고요? 쉿, 시니어 대상 드라마 유튜브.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 무료 강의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너무 오픈돼 있어. 우리 폐쇄적인 데서 만나서 조용히 얘기해. 제가 라이브로 생생하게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